성별 나이를 카톡 거기다 같이 첨가해 주세요. 그림하고 성별 나이.
삼십일 세 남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상관없습니다. 상, 그림 받는 목적은요, 상담은 얼굴 보고 해야 되거든요. 얼굴 보고 해야 되는데 얼굴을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림을 받는 거예요. 그림은 그 사람의 모습들을 많이 나타내거든요. 어? 안 나오지? 뭐라? 어, 화면에 공개가 안 되네요. 어, 왜 이러지? 설정이 잘못됐나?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요. 제 설정이 문제예요, 지금. 화면에 띄워놓고 얘기하는데, 그러, 이게 또 안 되네요. 확인을 안 했더니. 네, 지금 그림 보내준 거를 화면에 띄우지 못하고 이제 이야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그림을 지금 보고 이야기해야 되는 거고요. 그림은 두 장 다, 어, 보고 이야기해야 될 거예요. 먼저 그림 가지고만 얘기할게요. 음, 그림상으로는 지금 의, 어, 힘들 때마다 의존하고 싶은 욕구들을 갖고 계세요. 힘들 때 의존하고 싶은 욕구를 갖고 있는데, 음, 그쵸? 인간은 의존의 욕구를 누구나 갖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어, 이야기도 하고 싶고, 그리고 기대고 싶고 그런 마음을 갖고 있어요. 어, 이 표현 자체가 어, 상담이 필요하다는 의미를 갖고 있기도 합니다. 난 말을 하고 싶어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죠. 어, 그리고 본인이 약간 현재는 즉흥적인 부분도 있고요. 어, 그리고 거의 융통성이 또 없는 성향을 갖고 있어요. 어, 그런 이유는 머릿속에 꽉 찼거나 정리가 안 된 내용들을 많이 갖고 있다는 거죠. 어, 그리고 어, 사람을 좀 차별하는, 가리는 성향도 좀 보이고 있거든요. 어, 이제 믿을 수 있는 사람하고 충분히 이야기를 나누면 좋겠습니다. 어, 요즘 세상에는 거짐 다 잔소리, 간섭하는 사람들밖에 없어요. 네, 그런 사람들 때문에 어, 공감도 받지 못하고 지지도 받지 못하고 그런 경우도 있죠. 음, 그림상에 나타나는 것도 지금 상태가 아무것도 못하고 있고 그냥 멈춰있는 상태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제 필요한 건, 지금 제일 필요한 건 이야기하기가 도움이 될 것 같거든요. 자신의 이야기를 충분히 모두 다 할 수 있는 대상, 어, 전문가 찾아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요즘엔 상담센터가 심리치료나 상담하는 그런 곳들이 어, 이제 각 지역마다 많이 생겨나 있어요. 어, 그래서 어, 웬만하면 가까운, 집 가까운 데에서 어, 받아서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큰 불편감보다는 지금 많이 기대고 싶고 이야기하고 싶은 것밖에 없거든요. 약간 허전한 것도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걸 충족할 수 있도록 이야기 많이 하시고요. 그리고 본인이 약간 융통성 없고 답답한 이런 부분도 어, 같이 풀어가시면 어떨까 합니다. 음, 자존감도 많이 떨어지는 상태라고 보면 되겠죠. 어, 이야기 이제 전문적 상담 받으면서 해당 그분이 계속 지지해주고 어, 이야기 들어주면 아마도 힘이 나실 것 같아요. 네, 그 정도 하더라도 충분히 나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본인도 제일 원하는 게 심리 정서적 지지를 제일 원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 이야기 들어주고, 아, 그래요, 훌륭합니다, 좋아요, 이런 얘기 해주는 그런 사람만 있다면 아마도 굉장히 힘을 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주변 사람들하고 이야기하면 그런 말을 못 듣거든요. 모두 다 뭐, 다 힘들어, 너만 그런 거 아니야 라든지, 어, 이제 가르치려는 사람 있죠. 뭔가 알려주려고 하는 것처럼 하는 사람들은 어, 잔소리밖에 안 되죠. 차라리 전문가 만나서 상담하시고요. 음, 한 달만 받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주일에 한 번씩이거든요. 심리상담 받으시는 거는 일주일에 한 번, 한 사 회, 삼, 사 회 정도만 하셔도 충분히 나아지실 것 같아요. 지금 상황 그림에서는. 음, 본인도 지금 말 못하고 표현 못하고 지지 못 받다 보니까 약간 예민한 상태가 돼 있거든요. 음, 본인이 딱히 그러고 싶지 않은데, 어, 좋은 소리도 듣고 지지도 받고 그러고 싶은데 안 되니까 좀 까칠해지고 그럴 수 있어요. 음. 아, 시원하게 얘기하러 가세요. 네, 상담은 나쁜 게 아니거든요. 예전 몇 년 전, 십 년 전만 해도
옥타니슈웨이님 애드벌룬 한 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물결표.
네, 좋아요. 한번 시도해 보시고요. 음, 굉장히 에너지 높아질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어, 지금 그림 속에 나타난 것 중에 본인 욕구가 좀 강한 편이에요. 이렇게 욕심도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다 얘기하고 나면 음, 어떻게 그 일을 해야 될지 처리해야 될지 그런 것도 많이 정해질 것 같아요. 음, 그냥 정서적인 지지와 사랑 이런 부분이 많이 부족해서 못하고 있는 그런 그림이기도 합니다. 네, 화이팅 하세요. 음, 이야기 많이 하시고요.
음, 방송은 음, 이제 토요일, 일요일은 처음 오시는 분들을 위한 시간을 하고 있거든요. 어, 주로 목요일, 금요일은 한번 오셨던 분들 다시 재방문할 때 오시라고 해요. 어, 한 달 정도는 본인이 상담 받으시고요. 한 달 후에 다시 방문해서 또 그림 똑같이 그려서 보내주시면 어느 정도 진척이 됐는지 제가 또 이야기해 드릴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네. 어, 그림을 받는 목적은요. 어, 상담은 얼굴과 목소리 모두 다 필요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제 얼굴과 목소리는 전달이 되지만 오신 분들 얼굴 목소리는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림을 받아서 하는 거예요. 그림은 많은 힌트, 비밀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림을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네. 네, 그림 한 장만 띄워놓고 할 겁니다. 왜냐면, 어, 그러면, 음, 나중에 다시 보기 하실 때, 어, 보실 수 있어요. 음, 그래서 그림 한 장만 띄워놓고 합니다. 그림 두 장 다 보고 말씀드릴 거네요. 아, 네, 그림 두 장 다 보고, 어, 이야기해드린, 잠깐만요. 음, 하나를 다운받아야 되나 보다. 음, 그림 속에 지금 나타난 부분은, 어, 딱히 문제에 대한 거를 해결할 거를 원치 않거든요. 지금 알아서 다 해결되고 있고, 어, 내가 아니더라도 충분히 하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본인이 제일 즐겨하는 부분들은 이야기하기, 말하기, 그리고 누구 챙겨주기 이런 것들이에요. 어, 다시 이제 더 확장적으로 얘기하면 본인이 약간 산만하고 관심들이 주변으로 많이 퍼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어, 이런 주변의 관심들 많이 보이고 산만하고 안정되지 않은 현황을 나타내는데, 이런 부분은 약간 불안하고, 불안한 부분과 연결되는 부분이에요. 내가 사랑받지 못할까, 아니면 내가 보호받지 못할까 봐, 어, 이런 요소들이 계속 많다 보니까 산만해지면서 다른 사람의 관심을 많이 하게 되죠. 네네, 그렇죠. 내가 어, 어디를 집착하고 이렇게, 어, 몰입하는 것도 불안이 심해진 분들의 특징입니다. 어, 예, 불안한 부분을 감소하는 방법으로 먼저 말씀드리면 자기 자신을 신뢰하는 방법을 찾으셔야 될 부분이에요. 어, 잠시만요. 처음 오신 분은 자막대로 하시면 되고요. 원치 않으시면 다른 방송 가시면 돼요. 음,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남으세요.
그래서 지금 모모님한테 필요한 거는 어, 수다가 제일 좋아요. 첫 번째는 수다 떨기고요. 두 번째는 자신을 신뢰하는 방법을 찾는데, 자신을 믿는 방법은 뭐냐면 어, 본인의 장점이라든지 어, 강점 이런 것들을 계속 찾아보고 그걸 인정하는 방법이거든요. 이런 과정을 계속 반복적으로 하시다 보면 나아질 수 있어요.
호야하얀 나비님 추천 감사합니다.
어, 네. 그래서 어, 제가 숙제를 해드릴 거예요. 이 숙제는, 이 숙제는요, 본인이 성장하는데 보탬이 되는 숙제니까 카톡에다 적어 놓을게요. 음, 제가 여기 오신 분들한테 늘 내는 숙제이기도 합니다. 네. 아, 그리고 또 뭐 이야기 하시는 거 있어요? 음, 아, 오늘 감정 소비를 많이 하셨다고? 네, 이 감정 소비하는 이유가 그거거든요. 불안하니까 하는 방법이에요. 불안하니까 여기저기 참견하고, 어, 그런 부분도 있거든요. 음, 심리적으로 안정, 어, 혹시 정신과, 정신과 상담 좀 받으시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너무나 불안하고 안정이 안 되면 약물 처방도 받으셔서 같이 상담 치료랑 같이 동반하시면 훨씬 효과를 많이 보실 수 있어요. 어, 지금 아까 얘기했던 모든 것들이 즉 분노도 있는 부분도 마찬가지. 이 불안에서 시작되는 거거든요. 내가 이만큼 에너지를 쏟고 이만큼 집착하고 이런 것들이, 음, 이런 것들이 모두 다, 어, 원인들이 되거든요. 네, 그래요. 음, 그렇군요. 어, 네, 그림에 나타나는 것 좀 더 얘기할게요. 본인의 욕심이 굉장히 많은 쪽이거든요. 욕구가 너무 커요. 이 욕식, 욕심이 크고 목적과 생각이 크다 보니까 현실하고 너무 안 맞는 부분도 불안을 만드는 이유예요. 어, 너무나 많은 과한 어떤 목적과 꿈을 갖고 있다 보면 현실하고 적이 안 될 때마다 어, 이 괴리감 때문에 속상하거나 힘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내드린 숙제 지금 카톡으로 제가 보내드린 카톡 숙제가 있어요. 이거를 삼 개월 동안 해보시는 건데 각 항목당 서른 개씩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어, 처방전이라고 했어요. 이 방송이 처방전이라고 하시는데 어, 외모, 네, 외모의 장점 삼십 개, 성격의 장점 삼십 개, 내가 뭘 잘하는지 삼십 개, 음, 행복, 내가 언제 행복을 느끼는지 삼십 개, 꿈은 앞으로 계획이에요. 이거를 삼 개월 동안 정리하는 겁니다. 하루아침에 정리가 안 되거든요. 어, 매일매일 하셔도 되고요. 어, 언제 하자면 시간을 정해서 하는 것보다 누굴 기다린다거나 잠깐 짬이 나거나 멍 때리고 있을 때 그때 하시면 됩니다. 이걸 하겠다고 맘먹으면 더 안 돼요. 나 몇 시에서 몇 시까지 이거 해야지? 그러면, 어, 제대로 나오지 않거든요. 음, 그러니까 자신의 마음속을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 어, 대개는 뭘 기다리거나 뭐 카페에서 앉아서 뭔가 생각하고 있거나 이럴 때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뭐 시간을 정해서 하시면 잘 안 돼요. 어, 이 숙제를 삼 개월 동안 하시고요. 어, 그런 다음에 삼 개월 후에 다시 이야기 나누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한 건 자기에 집중하기 방법이거든요. 주변 사람들한테 신경 쓰지 않고 나 자신에게 집중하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존감도 향상시킬 수 있고요. 그리고 주변에, 어, 사람들 시선 이런 것 때문에 불안한 것보다 나 자신만 바라보기 때문에 나만, 나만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많이 감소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제 이거 하는 과정에서도 불안이 심하시다면 어, 이제 정신과 가서 신경안정 처방이라도 불안이 심해요 라고 하면 약 처방을 다 해주거든요. 어, 이제 하시고 같이 하시고 하셔도 좋고요. 어, 이제 아까 수다 얘기했죠. 이 수다는 점 상담 전문가 만나서 하시는 게 오히려 나을 겁니다. 어, 근처에 아는 사람들과 하면은, 어, 공감받지도 못하고 지지도 받지 못하거든요. 그래, 말하고 나서도 속상한 상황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차라리 전문가를, 어, 만나서서 상담하시는 게 더 권해드릴 겁니다. 어, 이제 사시는 곳 근처에 가시면 돼요. 예, 사시는 곳 근처에서 상담센터 이제 쭉 순회를 해보세요. 돌아다니다가 괜찮은 곳이다, 어, 느낌 좋고 내 얘기 잘 들어줄 거라고 생각되는 그분하고 음, 한, 아마 한 달? 많으면 네 번, 아니면 짧으면 한두 번 정도만 하셔도, 음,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숙제는 삼 개월 동안 계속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러면, 어, 지금보다는 불안도가 많이 낮아질 것 같고요. 어, 내가 생각한 나 자신의 모습이 좀, 어, 이제 균형 잡힌다고 할까요? 예전보다, 어, 좀 더 나아지는, 어, 자신의 모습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이 모든 원인이 불안인데, 불안이 원인이 결국 주변에 대한 시선, 어, 그런 거거든요. 누군가 나를 평가하거나 누군가 나에게 계속 어, 어떤 무리한 요구 같은 하고 있는 그런 요구들이 불안의 원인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외부 사람들, 주변 환경에 대해서 제외시키고 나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좀 가지시라는 얘기입니다. 훨씬 나아질 거예요. 음, 그러면 하고 싶은 일, 뜻하는 일에 어, 잘 어, 적응도 하시고요. 꿈도 펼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욕심도 과한 편이라, 목표나 욕심이 좀 강한 편이라 더 현실과 안 맞는 것 때문에 더 속상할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 네, 처음 오신 분은 자막대로 하시면 되고요. 원치 않으시면 다른 방송 가시면 됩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만 좀 남아시면 되겠어요. 음, 꼭 수다는 전문가 만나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즘에 이야기 잘 들어주는 사람이 주변에 있다면 좋은데 대부분들 이야기, 자신의 이야기를 안 들어주거든요. 자신의 말을 하는 거 좋아하는데 남 이야기는 들어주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차라리 상담 전문가 만나시는 게 훨씬 상처도 덜 받고요. 그리고 개운하게 모든 걸 다 얘기하고 나 자신을 정리하는 시간으로 사용할 수 있거든요. 네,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상담 전문가로 하시면 어, 본인 이야기를 지금 왜 안 하는 스타일이라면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거든요. <laughs> 어떤 이야기부터 꺼낼지 모르고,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제가 불안의 원인 얘기했죠? 타인에 대한 두려움을 갖고 있어서 그렇다는 거죠. 타인에 대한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나를 평가하고 나에 대한 어, 지적질 이런 사람들이 주변에 존재하니까 더 말을 하기 싫어지는 거죠. 그리고 어떤 이야기부터 꺼낼지 모르기 때문에 더 주저하는 부분이니까 어, 상담 전문가 만나시면 어, 이야기의 순서 상관없어요. 음, 어, 오늘 뭐 버스 탔어요? 아니면 영화 봤어요? 드라마 봤어요? 아무 이야기부터 시작하시면 자연스럽게 자신의 이야기를 끄집어낼 수 있어요. 어떤 목적을 가지고 얘기하시면 지금 모모님 특징 하나가 이 불안심 때문에 타인에 대한 관심이나 이런 것들이 부담스럽다. 두 번째는 자신의 이야기를 꺼내기가 두려운 이유가 타인들의 시선이라든지 관심, 이거에 어, 불안 요소를 증폭하는 방법, 어, 요소거든요. 그러니까 어, 편하게 어, 그냥 주절주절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면 됩니다.
어, 부담 느끼지 않고, 그리고 이 차 충격이 없는 사람이어야 되거든요. 어, 내 이야기가 다른 사람을 통해서 구전되면 본인도 싫거든요. 안 좋은 상황이니까 차라리 전문가 만나면 이야기도 퍼지지 않고 자신의 이야기를 다 시원하게 하면서 정리도 되고 그런 효과를 볼 수 있죠. 괜히 상담센터 상담 전, 상담사들이 필요한 게 아니죠. 그 사람들 이야기 들어주고 정리도 해주니까. 한번 도전해보세요. 훨씬 편해지실 거예요. 그리고 불안도 많이 떨어질 거고요. 일단 어, 제가 내드린 숙제 꾸준히 하시면 타인 남들이 보이지 않아요. 남들이 무슨 평가를 하거나 관심을 가거나 별로 신경 쓸 일도 아니거든요. 일단 자신에게 집중하는 시간이 되니까 좀 더 나아질 겁니다. 네, 숨쉬기 운동 운동에 포함하면 안 됩니다. 유산소 운동 하셔야 돼요. 유산소 운동은 걷기, 산책 이런 것들 있죠. 봉봉님한테 맞는 건 그, 그런 운동밖에 안 돼요.